응? 철순 씨야? 어, 여보세요?
언니, 나 철순인데요.
예.
그동안 잘 계셨어요?
예, 예. 예, 예. 왜, 무슨 일 있어요?
아, 언니, 나 홍길동 전화번호가 필요한데, 언니 전화번호 아시면 좀 가르쳐 주세요.
어, 그래요? 어, 잠깐 기다려요. 어, 끊고 기다려요. 내가 곧 찾아서 알려드릴게.
네, 알았어요.
음.
여보세요?
어, 철순 씨. 어, 홍길동 저기 전화번호 찾았는데 내가 가르쳐 줄게요.
네.
저, 적을 준비하세요.
언니, 언니, 제가 필기구가 없는데, 언니 문자로 보내시는 거 모르세요?
어, 어, 나 모르는데 어떡하지?
아, 그러시구나.
어.
아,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 어디서 나타나?
<laughs> 네, 제가 문자, 예, 연락처 보내드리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꼭 필요한데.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지금 그 처음에 메시지로 들어가 보세요.
네. 메시지요? 예.
예. 터치해 주시고,
메시지. 네.
이제 이분한테 보내실 거죠?
예, 예.
그럼 바로 터치해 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 자, 여기, 여기 화살표 표시 있죠?
예.
거기 한번 눌러보세요.
예, 눌렀어요.
그러면 또 여기 더하기가 있죠?
아, 예.
더하기는 또 밑에 많다는 얘기예요.
예.
쭉 보시면 지-, 저희가 지금 연락처 보낼 거죠.
예. 예.
그러면 연락처를 터치해 주세요. 연락처.
연락처, 예.
네, 터치해 주시면 이제 아까 어느 분 홍길동님 전화번호를 보내신다 그랬죠.
예.
그러면 검색에다 홍길동을 한번 쳐보세요.
아,
홍,
홍, 길, 예.
네, 길, 아, 나왔네요. 홍길 나왔죠. 터치해 주세요.
홍길동. 터치요? 예.
네, 예. 터치 완료.
완료?
네, 예.
완료로 들어가요?
했죠? 그럼 연락처는 이제 파일, 텍스트 두 가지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파일로 보내시는 게 됐습니다.
예, 파일 눌렀어요.
예, 예. 그러면
예.
이제 보내기 있죠, 보내기.
예.
여기 지금 전화번호, 홍길동 전화번호 와 있죠?
예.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보내기 누르고,
눌러주시면, 예, 그러면 연락처가 갔습니다.
예.
연락처.
아,
그러면 신철수님한테 홍길동님의 연락처가 전송이 됐을 거예요.
아, 이렇게 보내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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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 혹시 저기 문자 메시지 예약하시는 방법은 혹시 아시나요?
예.
아, 그래요?
몰라요.
그러면 그거 한번 해볼까요?
예. 아이고, 고맙죠. 예. 어, 그런데 저기 같이 배우면 좋은 분이 있는데, 예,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
네네. 네네, 그래. 네, 예, 예.
예.
아, 여보세요, 언니?
잠깐만 기다려. 어, 지금 저기 문자를 예약해서 보내는 거 가르쳐 주신다는데 어디 이 근처에 있어요?
웬일이세요? 아, 예, 근처에요, 언니.
아유, 잘 됐다. 그럼 어서 빨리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이 배워요.
언니, 얼른 갈게요.
예, 예, 예.
네.
예, 잠깐만요.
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잘 됐네요.
예, 예, 예. 네, 예.
예.
혹시 집에서 밤늦게 문자를 보내거나 그러면 상대편이 밤에는 그 실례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잊어버리기 전에 문자를 미리 작성해 놓고 다음날 원하는 시간에 상대방이 받을 수 있게끔 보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그러면 이제 처음에 이제 또 메시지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예, 메시지 눌러서, 어,
메시지 눌러서 이제 이건 신철수님 거네. <laughs> 자, 메시지 넣었죠?
예.
그럼 어느 분한테 하는 걸로 할까요?
저한테 해주세요.
어,
그럴까요? 예, 철수님, 그러면 하세요. 철수님, 네네, 터치해 주세요.
누르면 돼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문자를 먼저 작성해 주세요.
예. 그러면은,
내일 보낼 문자를 이제, 예.
내일이라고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내일,
아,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봅, 시, 다.
네, 아, 예, 예.
예.
다 문자 작성이 됐죠?
예, 네.
그 다음에는 여기 화스, 요거를 또 터치.
아, 보내는 거니까 화살표를 누르죠.
네, 예, 예, 요거를 눌러주면 또 여기 아까 여기 있다 그랬죠? 플러스. 눌러주시면 여러 기능이 있다 그랬죠?
아, 예.
그럼 지금은 메시지 예약하는 거를 배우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러면 여기서 메시지 예약을 터치하시면 돼요.
어, 여기 있네요.
네, 있죠? 예, 눌러보세요.
예.
자, 그러면 내일 시간, 내일 날짜부터.
아, 내일이니까 십칠 일 되고요.
내일 날짜 십칠 일, 예, 예.
네.
그럼 시간.
시간을,
오전인지 오후인지.
오전으로 하시겠어요?
어, 그렇죠. 오전이 좋겠지요.
오전, 예, 오전 나오죠? 시간.
시간은, 어, 그렇지요.
아홉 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예, 아홉 시.
아홉 시, 네, 분. 아홉 시에요?
예.
예, 그럼 완료, 완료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 완료요.
그럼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문자 예약 전송이 되는데 이걸 보내야죠.
예.
이제 보내야죠.
봅시다. 예.
이제 보내기를 하시면, 네, 그러면 이제 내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 내일 봅시다 하는 문자가 신철수님한테 자동으로 전송이 될 거예요.
어. 어,
예.
아, 이거 좋은 방법이네.
<laughs> 네, 예, 예.
언니, 죽을 때까지 배울 게 너무 많네요.
어,
<laughs> 예, 너무 잘 따라 하셔갖고
맞아요.
예.
제가, 제가 편하네요. 예, 너무 잘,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예, 네.
예, 잘 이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